끝난 줄 알았지? 한 곡 더 해야지.
Just you and me. One, two, three, let's go. But I can't forget ya. Simple equation. Partying was so hard 'cause you are my only passion. Don't even mention I have a crush on you. Come visit here. It's our lucky party anthem. 영원히 널 영원히 내 가슴 가득 있는 너의 모습 모든 걸 걸어서 언제까지나 너만을 지켜줄게. 난 걸 원하지 않아. 내 곁에 있기만 해도 나 힘들 때에 널 생각하니 참 행복해. 언제나 그 집 앞을 서성이다가 그냥 돌아오던 날들 너를 생각하면서 나의 평생을 널 사랑할 수 있게 내게 용기를 줘. 나를 버리고 날 떠나가지 마라. 언제까지 내 곁에서 사랑해 널 사랑해 평생을 사랑할 그대만 아껴왔던 내 모든 걸 너에게 다 줄 거야. 영원히 널 영원히 내 가슴 가득 있는 너의 모습 모든 걸 걸어서 언제까지나 너만을 지켜줄게.
I just can't let you go. I know, I know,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we love you. Forever 내 평생 너만을 위해 너무도 커진 내 안에 네 존재.
다시 찾아간 바닷가 그 밤을 함께 지새며 난 느꼈었지 참 따뜻했던 너의 입술. 너와 단둘이 떠나가고 싶어 이 여름 가기 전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 거야. 더 가까이 너를 알게. 사랑해 널 사랑해 평생을 사랑할 그대만 아껴왔던 내 모든 걸 너에게 다 줄 거야. 영원히 널 영원히 내 가슴 가득 있는 너의 모습 모든 걸 걸어서
언제까지나 너만을 지켜줄게. 생각보다 나 아주 안 괜찮아. 떨어지면 힘들어. 너를 떨쳐낼 수 없어. 보고 보고 싶잖아. 너에게 다 줄 거야. 내 전부 내가 다 너에게 줄 거야. 널 영원히 가슴 가득 있는 너의 모습 모든 날 걸어서 언제까지나 너만을 지켜줄게.
Kiss me forever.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사실 진짜 네, 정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우리 멤버들 정말 십육 년 동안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무서울 게 없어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정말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일본어로 잠깐만 일본 우리 키스미도 와서 한마디만 할게요. はい、皆さん元気でしたか？うん、たくさんの日本のキスミの皆さんも韓国まで来てくれて本当にその愛をちゃんと感じました。えー、次の日本でのステージも皆さんまた素敵な思い出を作りたいなと思います。皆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English 마지막 멘트.
Oh, thank you for coming from your countries. And we hope that we can do another concert here in Korea in the near future. And we hope in the near future as well we can go to each of your countries. Whether it's South America, North America, Europe, Asia, anywhere. We will try and go there soon. So please keep supporting.
Alright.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out. And it's raining outside, so please be careful when you guys go home as well. It's gonna be raining for the next week. So uh, always have your 우산 ready.
우산 영어로 몰라요? Umbrella?
Umbrella.
Umbrella.
Always have your umbrella ready. Thank you.
아, 고마워요, 우리 일라이 씨. 네. 훈 씨 즐거웠죠? 오늘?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네.
정말 오늘 최고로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산다 형이 누구 오셨나 봐요. 네, 네, 네.
아, 아니요. 오늘 사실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저만 아니고요.
네.
우리 가족분들도 오셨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 진짜 가족이랑 친구들은 응원 아니었으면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정신 같은 어떻게 보면 support 같은 거 존재니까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시고요. 아, 앞으로도 더 감사. 감사하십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 사랑해요, 진짜.
진짜 고생 많았어요. 고생 많았어요.
기섭이도 오늘 즐거웠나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고 그것보다 우리 키스미 여러분이 오늘 많이 즐거우셨는데 또 가는 길이 또, 또 걱정이에요.
네.
비가 또 오고 또 차도 또 밀릴 테고 또 근데 그런 게 걱정인데 몸 조심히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네. 음. 음. 네.
네, 오늘 너무 감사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First Memory 십육 년 만이었지만은 오늘부로 기억을 해서 앞으로의 두 번째, 세 번째 메모리 쭉 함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너무도 즐거웠고요. 우리 키스미 여러분들, 우리 탱고뮤직 식구들, 그다음에 오늘 공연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우리 친, 친구분들, 어, 너무 네, 친구분들 꼭 그걸 꼭 집어서 얘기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건강하고 더 많이 사랑합시다. 지금까지 유키스였습니다.
유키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빠. 고마워.
감사합니다.